네, 윤석열 대통령께서 반국가 세력, 국민 항전 의지 이런 살벌한 용어를 쓰셨는데 이런 시대착오적 발언을 듣는 국민들 흡사 북한의 조선중앙방송을 듣는 듯해서 아주 기가 막혔을 겁니다. 그런데 이 반국가 세력이라는 이 단어, 이 용어의 개념과 관련해서 저는 한 가지 지적하고자 합니다. 윤석열 정권이야말로 반국가 세력으로 평가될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돌아보셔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반국가, 국가란 무엇인가? 국가의 핵심 요소는 영토, 주권, 국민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윤석열 정권은 독도라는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의 영역과 관련해서 이 독도의 영유권을 형해화시키고 독도의 방어 훈련을 지금 중단하고 있는 이런 반국가적 행위를 서슴지 않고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스스로가 지금 반국가 세력화하고 있는데 어디 도대체 누가 반국가 세력이라는 것인지 좀 돌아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우리 헌법에 보면 헌법 전문에 3.1 독립정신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국가의 핵심 가치인 헌법 가치에 이미 그런 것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반국가 세력이 스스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오히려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일요일 날 여야 대표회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께서 여야 대표회담과 관련해서 TV 생중계 이걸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이걸 이렇게 합의되지 않은 상태에서 흘리는 것은 예의가 아닐 뿐만 아니라 본질에 어긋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토론과 회담을 구별하지 못하는 행태다. 한동훈 대표께서 TV쇼를 너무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국민들은 여야 대표 회담에 대해서 상당한 기대를 하고 이 지금 어려운 민생과 전국 상황을 혹시 이 대표 회담을 통해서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지 굉장한 기대를 가지고 보고 있다라는 것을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회담 전에 여야가 안건을 합의할 수 있는 안건을 좁히는 것일 것입니다. 따라서 한동훈 대표께서는 본인이 독자적으로 재량을 가지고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무엇인지 그 안건을 좁혀서 가지고 오는 것이 우선이지 생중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중에서 저희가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첫째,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과 관련해서 제3자 특검법이든 뭐든 국민의힘의 한동훈 대표가 생각하는 책임 있는 특검 법안을 발의해서 가지고 오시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당이 내놓은 25만 원 민생지원금법이 마음에 안 든다면 그 대안을 경기를 부양할 수 있는 대안을 가지고 오시라. 적어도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가지고 오셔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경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 없이 정부 여당이 아무것도 내놓지 않은 상태에서 쇼만 하겠다. 이렇게 한다면 한동훈 대표가 항상 말씀하시는 그 국민의 눈높이에 절대 맞지 않는 것이 아닌가 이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상입니다.